부처의 손처럼 생겼다고 하여 붙여진 부처손은 건조한 바위 틈에서 자라는 식물로 예로부터 만년초, 불사초라 불리며 귀한 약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부처손의 역사는 매우 오래되었으며 고대 중국에부터 귀한 약재로 사용되었고 신농본초경에서도 그 약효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전통적으로 약재로 많이 사용되었으며 현대 연구를 통해 다양한 성분과 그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럼 부처손의 효능과 섭취 방법, 그리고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암 작용입니다. 현대 과학 연구는 부처손 추출물과 그 핵심 성분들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사멸을 유도하는 기전을 밝혀내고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부처손에 풍부한 아멘토플라본은 세포가 성장하고 분열하는 과정에 특정 단계에서 암세포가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또한 아멘토플라본은 암세포의 성장, 생존, 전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엔에프카파비라는 신호 전달 경로를 억제합니다. 특히 부처손의 항암 효과는 특정 암에 국한되지 않고 폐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구강암, 뇌종양 등 다양한 종류의 암세포 실험에서 그 가능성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여성 건강 증진입니다. 부처손이 예로부터 여성에게 이로운 약초로 손꼽히는 이유는 자궁의 냉기를 몰아내고 막힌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뚫어주는 효능 때문인데요. 부처손은 아랫배와 자궁의 냉한 기운을 몰아내며 기능이 활성화되고 정상적인 생리주기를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어혈을 풀어주는 파열작용을 하여 수족냉증, 생리불순, 생리통, 자궁근종 등을 개선하는 등 여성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 촉진입니다. 현대 연구를 통해 부처손의 혈액순환 개선 효능은 핵심 성분인 아멘토플라본이라는 플라보노이드 물질 덕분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 성분은 혈관의 평활근을 이완시켜 혈관 자체를 넓히는 혈관 확장 효과로 혈류가 잘 흐르도록 돕습니다. 따라서 혈액 속 어혈을 제거하여 혈류량이 증가하고 혈압을 낮춰주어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항염증 및 통증 완화입니다. 부처손은 항염증 작용에 뛰어나 염증을 유발하는 핵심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이중 작용을 통해 관절 통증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염증이 발생하면 대식세포 등에서 과도한 양의 산화질소가 생성되는데 부처손은 산화질소의 생성을 억제하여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또한 뛰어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빠른 회복을 도우며 복합적인 작용을 통해 염증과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다섯 번째, 호흡기 건강입니다. 부처손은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가래를 식히는 효과가 뛰어나 호흡기 질환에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기침을 멈추고 담을 풀어주는 지해화담 작용이 우수하여 감기, 편도선염, 기관지염, 천식 등 다양한 호흡기 질환 예방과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산화 및 항염 효과로 세균 감염을 막고 염증을 완화하는 작용을 통해 호흡기에 발생할 수 있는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여 기관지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섯 번째, 간 건강입니다. 전통 한방에서 부처손은 만성간염 등 간 관련 질환 치료에 사용되어 왔으며 여러 연구와 사례에서 간세포 보호와 재생 효과, 그리고 항산화 및 항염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처손 추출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처손은 약해진 간 기능을 보호해주고 피로와 해독 작용을 통해 운동과 잦은 음주로 지친 간 기능 회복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불면증 개선입니다. 부처손에는 히스피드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불면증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동의보감 등 고전 의서에서도 마음을 안정시키고 정신을 진정시켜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신경 진정 성분들을 통해 심신의 균형과 평정 유지, 스트레스 불안 등으로 인한 불면증, 집중력 향상 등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약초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섭취 방법. 잘 말린 부처손 이십 그램 정도를 물 일 리터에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삼십 분가량 달여 마시며 기호에 따라 감초, 대추, 생강 등을 같이 넣으면 쓴맛을 줄이고 효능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루나 담금주로 담가 드셔도 되고 밥이나 된장찌개 등에 넣어 활용하실 수 있으나 부처손 자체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몸이 쇠약하거나 위장이 약한 사람은 섭취 초기에 어지럽거나 속이 메스꺼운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통 계속 복용하면 이러한 증상은 점차 사라지지만 증상이 심해지거나 오래 지속될 경우 복용을 중지해야 합니다. 부처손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자궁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임신 중에는 절대 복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부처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